할렐루야. 이렇게 예배드리는 것이 정말 행복합니다. 현장에서 우리 예배당의 10% 좌석의 성도님들 함께 이렇게 눈을 마주치고 함께 호흡하면서 예배드리는 것이 정말 감사하고 기쁩니다. 지난 월요일 새벽 기도 때부터 수요 기도회, 예비일, 토요 새벽 기도회 현장 예배를 계속 드렸습니다. 보통 제가 토요일 예비일 새벽 기도회 때는 설교가 끝나고 예배가 다 끝나면 그냥 담 밑에 내려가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같이 기도합니다. 그런데 어제는 저들 오랜만에 현장 예배가 다시 재개가 돼서 우리 성도님들 그렇게 토요일 새벽에 오신 분들 한 번이라도 이렇게 손 악수 한번 하려고 이렇게 밖에 나갔습니다. 그런데 몇 분 안 나오시는 겁니다. 다들 안에서 뭐 하시나 하고 이렇게 들어가 봤는데 대부분의 새벽 기도 오신 성도님들이 성전에서 기도하고 계시는 겁니다. 아, 우리 성도님들이 이렇게 성전에서 기도하고 싶으셨구나. 이 기도가 그렇게 간절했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도 그냥 바로 들어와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기도했습니다. 성도님들과 이렇게 한 공간 안에서 기도하는 것이 이렇게 좋구나, 행복하구나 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늘상 텅 빈 예배당에서 저 앞에 있는 렌즈를 보고 예배를 촬영하고 예배를 녹화하다가 성도님들 눈을 보고 설교하고 또 작은 목소리지만 곳곳에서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하는 소리를 들으면서 기도하는 것이 정말 행복하고 감사한 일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제 곧 우리 모든 연동의 성도님들이 그런 함께 예배드리고 같이 기도하는 그 영성을 회복하는 그때가 곧 오리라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랜만에 인사해 볼까요? 우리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도 가족과 또 함께 예배드리는 분들과 이렇게 인사해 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행복합니다. 반갑습니다. 행복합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마태복음의 말씀 55번째, 인간은 인간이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벼나무, 벼농사에 비유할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 가운데 벼가 자라기 시작해서 한 여름에, 그 여름의 벼는 색깔이 가장 푸릅니다. 색깔이 가장 좋죠. 그리고 항상 모양이, 자세가 꼿꼿하게 서 있습니다. 허리도 고개도 꼿꼿하게 서 있죠. 어떤 것에도 당당해 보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무리 색이 좋고 그 모양과 자세가 꼿꼿하고 당당해 보여도요, 여름에 이 벼는 알곡이 없습니다. 열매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벼나무가 이제 가을을 맞이합니다. 날씨가 추워지고 이제 가을이 되면 색이 바랍니다. 아무도 쳐다보지 않죠. 그리고 점점점 허리도 고개도 숙여집니다. 모양도 구부정해집니다. 그런데 그렇게 볼품없어 보이는 벼나무는, 그렇게 가을의 벼는요, 알곡이 가득 차게 됩니다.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지요. 이 비유는 우리 인간이 나이가 들고 높은 자리에 오르면 오를수록 고개를 숙이고 겸손해야 하는 교훈을 알려주는 비유입니다. 그런데 정작 제가 이제 나이가 들어가고 또 자리에 올라가고 또 올라가니 이 비유가 제 자신을 향한 비유임을 깨닫게 됩니다. 저희 목회자들끼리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신학교 들어갈 때, 신학생 막 되었을 때, 신학교 1학년 때 가장 교만하게 된다고. 신학교를 들어가려고 열심히 공부합니다. 마치 입시처럼 고시처럼 공부해서 신학대학원에 들어가는데 그때 가장 성경 지식이 뛰어납니다. 기도도 많이 하고요. 신앙도 또 믿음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신학교에 합격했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다 하나님의 은혜인데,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합격한 건데, 내가 기도 열심히 하고 내가 성경 지식이 아주 뛰어나서 신학교에 들어갔다고 생각하고 신학교 신학생 1학년이 되면 가장 교만해집니다. 그래서 그 신학교에서 채플을 들으면 외부에 있는 목사님들이 와서 설교를 할 때 그 신학생들이 저 뒤에 앉아서 품평회를 합니다. 오늘 목사님 설교가 어떤가? 팔짱 끼고 그 목사님 설교가 어쩌니 저쩌니, 그 목사님이 시무하는 교회, 그 목사님의 설교를 품평회를 하는 거죠. 신학교 1학년들이. 그러다가 신학교를 졸업할 때쯤 되면 조금씩 고개를 숙이게 됩니다. 그래도 여전히 교만합니다. 전임 전도사가 돼서 교회에서 사역하면 아유, 부목사들 왜 이렇게 쩔쩔매나, 왜 이렇게 저렇게 사역 못하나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본인이 부목사가 되면 그때서야 부목사의 어려움을 깨닫게 됩니다. 근데 여전히 고개를 못 숙입니다. 이젠 담임 목사를 보면서 야, 담임 목사 왜 저렇게밖에 못하나, 저거밖에 못하나 라고 생각하는 교만함이 여전히 자리에 잡습니다. 이 얘기는요, 다른 사람 얘기가 아니고 우리 교회 부목사님들, 우리 교회에 있는 교역자들 얘기가 아니고요, 제가 그랬습니다. 정작 제가 이제 담임 목사, 위임 목사가 되고 보니 제가 예전에 모셨던 담임 목사님들이 그때 하셨던 일들, 왜 그렇게 힘들어 하셨는가, 왜 이해 못할 결정을 하셨는지를 이제야 깨닫게 됩니다. 제가 신학생일 때는 담임 목사가 되면 100가지의 일로 한국교회를 개혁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그 위치에 왔는데 100가지가 아니라 그 중에 한 가지라도 제대로 하나님 영광을 위해, 교회를 위해 할 수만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고개를 숙이게 되었습니다. 허리가 굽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제야 저는 이제 고개를 숙여지고 이제야 목회가 뭔지를 알 것 같고, 더 중요한 것은 이제야 인생이 뭔지를 조금씩 깨닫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건 목회자만 그런 것이 아니죠. 이 얘기를요, 제가 우리 성도님들과 얘기하면 성도님들도 똑같이 얘기하십니다. 평사원으로 신입사원이 되면 내가 이 회사 사장이 되면 바꾸겠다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근데 그 평사원이 항상 대리, 과장 뭐라고 해놓고는 대리가 되면 그때서야 깨닫는 겁니다. 대리 돼서도 아직 고개를 다 못 숙여서 과장, 부장 되면 이렇게 하겠다. 과장, 부장이 돼서야 그때야 깨닫고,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아, 고개를 숙이고 겸손해야겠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고 얘기하십니다. 여러분, 그거는요, 인생도 똑같습니다. 죽음을 앞둔 환우들의 마지막 순간을 함께하는 호스피스 사역을 하시는 분들이 임종을 앞둔 그 환자들과 마지막 이야기하는 것 중에 공통된 것이, 그분들이 이제야 어떻게 인생을 살 줄 알겠다, 이제야 가족들과 어떻게 사랑하고 화해하고 용서할 수 있겠다, 근데 내가 죽음이, 내 인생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때로는 저와 여러분이 좋은 부모를 만나서 이렇게 잘 사는 거 아닙니까? 때로는 타고난 머리와 타고난 능력이 있어서, 때로는 좋은 기회를 갖게 되어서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되어서 이런 인생이 잘 풀린 것인데, 우리 믿는 자들은 그런 삶을 이렇게 얘기하죠. 그게 하나님의 은혜였는데, 우리 인간은 그 모든 것을 다 자기의 것으로 생각합니다. 내가 잘나서, 내가 뛰어나서, 내가 위대해서 그렇게 되었다. 그게 인간이죠. 진짜 왜 그렇게 됐는지 모르고 살아가는 교만한 모습, 여름의 벼와 같은 모습. 하지만 진짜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 깨닫게 될 때, 곧 그렇게 잘났던 존재라고 생각했던 내가 한 줌의 먼지로 바람에 나는 겨처럼 날아가 버릴 존재가 되었던 것을 깨닫게 될 때, 그때서야 우리 인간은 스스로 우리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인생을 벼농사에 비유했던 것처럼 제 아무리 잘났다고 떠들고 자기가 대단하다고 소리 지르며 살아도요, 그때는요 알곡이 없습니다. 열매를 맺지 못한 인생이에요. 도리어 인간은 색이 바라고요, 고개를 숙이고 고난과 아픔 속에서 그 세월을 오랫동안 보낸 후에야 열매와 알곡을 맺게 될 때, 그때서야 비로소 아, 인간이 무엇이구나, 인생이 무엇이구나, 내가 누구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여전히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 모르고 떠들고 잘난 체하고 고개 뻣뻣이 들면서 세상의 왕노릇하려고 하는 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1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라. 나는 깨끗해, 완벽해. 그러니 나는 깨끗한 것만 먹어야 돼, 정결한 것만 먹어야 돼, 좋은 것만 먹어야 돼 라고 생각하죠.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 그렇게 생각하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너 입에 들어가서 나올 때 더러워지는 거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것은 곧 우리 인간의 모습을 깨닫게 해주시는 거죠. 여러분, 돈이 문제입니까? 요즘 돈 때문에 난린데요. 돈 때문에 어떤 사람은 감옥에도 가고요, 어떤 사람은 부자가 되고요, 어떤 사람은 살인도 하게 되고요, 어떤 사람은 선행을 베풀기도 합니다. 근데 그 돈 때문에 살인도 하고 그것 때문에 감옥에 가는데, 그러면 돈에 악령이 씌워져 있는 겁니까? 그렇지 않죠. 돈이 귀신이거나 악마가 아닙니다. 그 돈이 욕망과 죄로 가득한 우리 인간의 입속에 들어온 후에 그것이 뒤로 나갈 때 더럽고 추하게 되는 것입니다. 돈이 더럽고 악한 것이 아니라 그 돈을 먹은 인간이 그 돈을 더럽히는 거죠. 오늘 본문은 바로 그런 인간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깨닫게 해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11절의 말씀대로 인간은 입에 뭘 넣었을 때, 먹으려고 할 때 어떻게 하면 깨끗하고 정결한 걸 먹을까 생각하지요. 저도 어렸을 때 그런 결벽증이 있었습니다. 물을 마시려고 할 때 그 컵에 조금이라도 티끌이나 먼지가 있으면 더럽다고 안 마셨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닌데 그 티끌이, 눈에도 잘 보이지 않는 먼지가 더럽다고 생각해서 물 전체가 오염됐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는 존재가 인간이라는 것이죠. 뭔가 먹을 때 얼마나 깨끗한가, 얼마나 좋은가를 따지죠. 왜? 내가 그런 존재니까, 나는 깨끗한 존재니까, 나는 대단한 존재니까 좋은 거, 대단한 거, 깨끗한 거 먹으려고 합니다. 물론 질병과 위생의 문제 가운데 우리가 깨끗한 음식을 먹어야죠. 하지만 아무리 깨끗하고 위생적인 음식을 먹으려고 해도요, 인간은 일정량의 대장균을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뱃속에는 생리학적으로 나쁜 균이 여러분 위장 속엔 여전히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생리학 수업을 들었을 때 손에 세균이 얼마나 있는지를 실험했었습니다. 핸드플레이트에 한천 배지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 손을 꾹 찌른 다음에 2, 3일 상온에서 배양을 하면요, 이 손에 눈엔 보이지 않지만 여러분 생각할 땐 깨끗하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이 손에 여러분 엄청난 세균이 있는 것을 이 한천 배지에 배양된 그 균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어떻습니까? 예전에 제가 생물학 계통 학교를 다녀서 곤충학 수업을 들었습니다. 곤충학 그 교수님이 예전에 유학 중에 한국인을 그렇게 인종차별하는데 그런 학생이 있었습니다. 근데 보통 인종차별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 학생들은 더럽다, 한국인은 김치 먹고 마늘 먹고 냄새나고 더럽다고 얘기하는, 혐오하는 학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그 친구가 반려견과 함께 산책을 하고 벤치에 앉았습니다. 아이스크림을 먹는데 그 아이스크림에 하루살이가 이렇게 붙어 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그 하루살이를 뜯으면서 oh my God, 더러운 거, 그러면서 하루살이가 더럽다고 다 떼더랍니다. 그리고는 그 학생이 그 산책을 해서 먼지를 뒤집어 쓴 그 반려견을 막 쓰다듬어 주더니 아이스크림을 먹다가 아이스크림이 떨어지는 그것을 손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 입에 넣고 반려견도 먹여주고 그러더랍니다. 교수님이 그걸 보면서 차라리 하루살이를 먹지, 곤충학적으로는 하루살이가 더 깨끗할 텐데 네 손보다는 그게 더 깨끗하다, 그런 생각을 했더랍니다. 여러분, 이처럼 인간은요, 깔끔하고 깨끗한 척 해도요, 위생적으로 완벽하게 깨끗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인간의 육신만 그런 것이 아니고요, 저와 여러분의 영적인 문제도 동일합니다. 예수님은 이미 우리 인간이 육신으로, 육적으로 깨끗할 수 없는 것을 이미 아셨고요, 더불어 영적인 부분도 절대적으로 선하고 온전할 수 없음을 아시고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7절에서 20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내버려지는 줄 알지 못하느냐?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런 존재입니다. 인간은요, 거룩하신 하나님이 될 수 없고요, 선을 행하고 의를 드러낼 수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고자 노력은 할 수 있죠. 노력해야 합니다. 하지만 인간은 인간일 뿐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 스스로 구원할 수 없습니다. 절대 깨끗해질 수 없습니다. 예수 당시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얼마나 깨끗하고 온전하며 거룩한 신앙의 삶을 사는 척하며 살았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종교적으로 순결하고 깨끗하고 의롭게 살고자 했던 방법이 무엇이었습니까? 율법과 선행을 통해서 자기를 깨끗하게 의롭게 만들려고 했죠. 여기서 율법과 선행이 무엇입니까? 자기 밖에 있는 것을 통해서 자기를 깨끗하게 만들려고 했던 것입니다. 곧 자기 밖에 있는 율법, 선행, 의로운 공로를 통해 자기의 겉모습이 깨끗하고 순결하게 만드는 것이지요.
그래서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찌되었더니 바리새인, 서기관, 율법학자들, 당시 전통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깨끗한 사람, 순결한 사람, 의로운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너희들은 겉으로 깨끗해 보이고 의롭게 보이지만 너희 마음에는 이미 살인, 비방, 음란, 간음, 도둑질, 거짓 증언하는 악한 마음이 이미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 여기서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지난주 말씀 기억하십니까? 지난주 가나 혼인잔치, 요한복음 2장의 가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바꿨을 때 그 물이 정결례, 율법에 쓰는 물이었습니다. 항상 집에서 밖에서 집으로 들어갈 때 물로 손을 씻고 음식을 먹을 때 물을 씻는 건 율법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바로 그 율법을 얘기하십니다. 20절 뒷부분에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 그것을 탓하는 거죠. 율법으로, 선행으로, 공로로 유대인들이, 특별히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그것으로 탓합니다. 씻지 않는 손으로 먹는 것이 사람을 더럽히는 것이 아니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오히려 너의 마음속에 있는 것, 인간의 심령 속에 있는 것, 이미 너희는 죄인의 삶을 살고 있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아무리 우리가 깔끔을 떨려고 해도요, 음식 안에는 세균이 있습니다. 우리 뱃속엔 해로운 균이 이미 있다는 것입니다. 영적으로도 동일합니다. 우리 마음은 여전히 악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은 이미 죄인입니다. 우리 안에 이미 악한 마음을 가득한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죠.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다라고 고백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에서 인간은 인간이다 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인간은 죄인이다. 인간이 죄인이라는 실존적인 그 문제를 깨달았을 때 비로소 인간은 제대로 된 인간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어느 시골 마을에 한 아이가 산에서 불발탄, 폭발하지 않는 하나의 포탄을 발견했습니다. 너무 신기해서 그걸 들고 버스를 타고 집으로 옵니다. 처음엔 몰랐는데 한 승객이 보고 아이가 그 포탄을 자기 무릎 위에 놓고 버스를 타고 오는 것을 보고 버스를 멈추게 하고 어른들끼리 모여서 상의를 했습니다. 이거 가다가 터지면 어떡하냐. 그래서 그 아이한테 포탄을 뺏어서 그 어른들이 이렇게 결정했습니다. 헝겊을 싸고 박스에 넣어가지고 다시 테이핑을 하고 가방에 넣어서 다시 끈으로 묶고 버스 짐칸에 넣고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여러분, 이 얘기가 주는 교훈이 뭡니까? 우리 인간은 우리 안에 있는 죄의 폭탄, 불발탄과 같은 이 악한 삶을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것을 얘기합니다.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가끔 우리 교회 와서 기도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영적으로 보면 그분들이 세상의 죄악과 세상의 큰 부담감, 어려움, 많은 기도의 제목을 그냥 짊어지고 교회 들어와서 맨 앞에서 눈물로 소리를 지르면서 기도합니다. 그 기도하면서 하나씩 내 잘못, 내 죄악, 내 문제들, 내 실수들 하나님께 다 내려놓고 내 생의 부담감, 어려움들 다 내려놓고 기도할 때 마지막에 감사 찬양을 하면서 하나님 이렇게 기도로 다 내려놓게 해서 감사합니다 라고 해놓고 어떻게 하십니까? 기도가 끝날 때 하나씩 다 챙겨갔습니다. 보따리에 다 싸가지고 다시 짊어지고 나갑니다. 뭐하러 기도하러 오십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게 인간의 모습이에요. 우리 안에 있는 그 문제를 우리가 해결할 수가 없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반드시 우리의 죄의 문제, 우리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는 실존의 문제를 우리가 아니라 바깥에 계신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해결해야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한 권사님께 전화가 옵니다. 많은 집사님들이, 권사님들이 제가 예전 사역했을 때 전화를 많이 주셨습니다. 근데 그분들이 물론 신앙에 대한 상담, 또 뭐 가족의 문제들, 교회 문제로 전화를 많이 하시죠. 근데 이런 걸로 전화하실 때도 있습니다. 목사님, 스마트폰이 안 돼요. 고쳐주세요. 목사님, 자동차가 가다가 섰어요. 어떻게 해요? 고쳐주세요. 목사님, 집 수도가 터졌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제가 기술자가 아닙니다. 저는 목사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전화를 주세요. 물론 저는 권사님들이 왜 전화 주시는지 압니다. 그분들이 뭐 자동차 기술자, 뭐 수도 고치는 분 전화 못해서 제게 전화하셨겠습니까? 그래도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내가 지금 답답하고 힘든 그 심정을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목사라고 생각하니까 제게 전화를 주신 거죠. 그래서 저는 다 들어드립니다. 듣고 가끔은 제가 해결합니다. 그러면 권사님이 제가 기술자인 줄 아십니다. 그런데 다 해결할 수 없죠. 제가 자동차 고칠 수 없습니다. 스마트폰 고칠 수 없고요. 그때 제가 이렇게 합니다. 제가 들어보고 고칠 수 있는 건 고치지만 고칠 수 없으면 그 권사님께 그리고 집사님께 이렇게 얘기합니다. 권사님, 집사님, 스마트폰 회사에 전화해 보세요. 자동차가 고장났습니다. 아무리 들어봐도 제가 해결할 수 없으면 권사님, 이 자동차 센터 제가 전화해 놓을게요. 그분하고 얘기해 보세요 라고 말씀드리죠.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우리가 무엇인가 고장이 나고 문제가 생기면요, 그 물건을 만들고 제조한 곳에 연락하시면 됩니다. 그들은 설계도가 있겠죠. 제조 방법을 다 알고 있으니 고장이 나고 문제가 나면 그들은 다 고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시계가 고장났는데 자동차에서 전화하시면 안 됩니다. 자동차가 고장났는데 학교에 전화하시면 안 되지요. 자동차를 가장 잘 아는 자동차 회사, 자동차 AS에 전화하셔야 됩니다. 시계가 고장나면 시계를 가장 잘 알고 있는 시계를 제조한 시계공한테 여러분 전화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문제가 생겼을 때, 저와 여러분의 삶에 어려움을 겪을 때 우리는 누구에게 연락을 해야겠습니까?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설계하시고 지금도 우리의 삶을 이끄신 그분께 연락해야죠. 그 가운데 저와 여러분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설계하시며 지금까지도 섭리하시고 개입하시면서 우리의 삶을 이끄시는 그분, 그 하나님께 연락해야 합니다. 자동차가 고장나서 중간에 섰습니다. 그때 성도님께서 제게 전화해서 목사님, 자동차가 섰습니다. 혹시 이때 읽을 성경 구절을 하나 주십시오. 그 얘기가 맞습니까? 근데 그 얘기를 들은 제가, 목사인 제가, 아, 자동차에 귀신이 들었나 봅니다. 제가 축구에 관련된 성경 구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만약 제가 그러면요, 저는 기독교 무당이죠. 사꾼입니다. 사기꾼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도 기뻐하시지 않을 겁니다. 이건 신앙이 아닙니다. 여러분, 자동차가 고장나면요, 자동차 회사에 연락하셔야 합니다. 시계가 고장나면 시계를 설계한 시계공, 시계를 만든 사람한테 연락하셔야 합니다. 대신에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 영혼에 문제가 생기면 여러분을 창조하시고 여러분을 설계하신 창조주 하나님께 부르짖으셔야 되고요, 여러분의 인생의 설계도가 그려져 있는 하나님이 주신 성경 말씀을 읽으셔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경 안에 우리 영혼의 길에 대한 지도가 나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문제를 고칠 방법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우리 스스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인 양, 생명의 주인인 양, 우주의 운행자인 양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죠. 인간이 인간이 아닌 것처럼 살아가면 우리는 반드시 회복할 수 없는 죄인의 삶을 계속해서 살게 될 것이고 돌이킬 수 없는 죄악의 삶이 우리 삶에 반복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를 창조하신 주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송기득 선생님의 인간이란 책을 다시 살펴보았습니다. 그 안에 아주 짧지만 우리에게 결단할 수 있는 한 구절의 표현이 있었습니다. 사람은 사람으로 있어야 한다. 인간은 인간으로 있어야 한다. 그런데 이 짧은 표현 뒤에 이렇게 부연 설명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은 사람이 정말 있어야 할 사람으로서 아직 그 자리에 있지 못하다는 사실을 반증하는 것이다. 너무 간단하고 당연한 것인데 사람이 사람이어야 하고 인간이 인간이어야 하는데 이 표현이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강조되는 이유는 인간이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그렇게 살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자꾸 하나님이 되려고 하고 자꾸 세상을 지배하려고 하고 하나님의 자리를 자꾸 빼앗으려고 하니 이 표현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마음을 울리는 것이죠. 작년부터 지금까지 전 인류를 고통 가운데 빠지게 한 이 코로나19 바이러스, 그 근원적인 문제가 무엇입니까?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대로 인간이 자꾸 자연의 정복자, 세상의 주인 노릇하려고 하니 그 자연을 침해하고 착취하고 억압하면서 그곳으로 가니 그곳에서 거꾸로 바이러스가 우리를 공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지난주 잠시 말씀드린 정인이 사건, 그 양 부모가 그 정인이를 맡겨진 청지기로 하나님 대신 그 아이를 사랑하고 양육하는 것으로 생각해야 되는데, 인간으로서 생각해야 되는데 자신이 하나님이 된 양 그 아이의 생명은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어, 착취할 수 있어, 내가 죽이고 살릴 수 있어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 정인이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 외에 곳곳에 일어나는 각종 사건과 사고들, 그 중심에는요, 세상과 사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근원적인 것으로 들어가 보면 우리 인간의 영적인 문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되려고 하고 인간이 인간인 모습을 갖지 않으려고 할 때 발생하는 문제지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다시 인간이 단지 인간일 뿐이라는 실존적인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나를 설계하신 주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이 설교가 끝나면 함께 결단할 찬양이 주 예수님 내 마음에 오사라는 찬양입니다. 그 후렴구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마음속에 찾아오사 나에게 평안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감사로만 채워주십시오 라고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합니까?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마음 고치소서. 저와 여러분이 인간인 것을 실존적으로 깨닫는다면 우리가 먼저 고백할 것은 종교적으로 평안함을 찾고 정신적인 안정을 찾는 것이 아니라 먼저 저와 여러분은 우리 안에 이 마음속에 죄악된 부분들을 주여 모든 죄 사하시고 이 상한 마음을 고쳐주십시오 라고 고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은요, 사람으로 있을 때 가장 아름답고 복된 것입니다. 문제가 있을 때마다 나의 창조주, 나의 운행자 되신 주님을 찾아야 하고요, 내 인생의 설계도가 그려진 성경을 펴볼 때 우리 인생의 문제는 해결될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가운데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삶을 허락하시리라 믿습니다. 그 감사와 찬양이 이번 한 주 여러분의 삶 가운데 풍성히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창조주 되신 하나님, 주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이 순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시고 성삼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가운데 결단한 주의 자녀들 더욱 우리의 자리와 위치를 깨닫게 하시고 죄인된 인간의 삶을 항상 고백하며 겸손함과 신실함으로 주님의 길로 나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인생의 문제를 발견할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이 아님을 철저히 깨닫게 하시고 오직 우리를 창조하신 주님께로 나아가며 성경 말씀 가운데 인생의 문제를 해결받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한 주 주의 이름으로 이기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사모하며 이 모든 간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